이번에 소개해드릴 극은 블루도그스입니다. 이 극은 혜화역 공간아울에서 하는 공연이었습니다. 혜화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 위로 이동합니다. 천천히 걸어오시면 오른쪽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옵니다. 그 후 천천히 걸어 올라오십니다. 그럼 지하 1층에 있는 공간 나울이 등장합니다. 제가 관극을 했던 2024년 9월 10일자 캐스트입니다. 에리스토텔레스 역의 박승규 배우, 누렁이 역의 이규성 배우, 졸리 역의 윤선정 배우, 게도르 역의 박진수 배우, 체게바라 역의 조준희 배우입니다. 티켓 수령은 1시간 전부터 수령 가능하고 객석 입장은 공연 시작하기 10분 전부터 입장 가능합니다. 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간 나울에서 했던 다른 공연과는 다르게 좌석이 지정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시작 전 무대입니다. 배경이 파란색이어서 뭔가 우울한 느낌의 분위기를 내고 있는 무대였습니다. 대략적 내용은 개장에 갇힌 5개가 특별한 내일을 맞이하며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그린 작품입니다. 이 연극이 주는 느낌은 뭔가 캐츠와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분장이라든지 그들이 주는 메시지는 캐츠에서도 봤을 법한 느낌의 것이었습니다. 일단 5명의 강아지가 주는 사회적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느꼈던 것은 자신의 강함을 앞세워 서열을 정하자며 누렁이를 괴롭히는 모습을 보였던 게도르는 예전부터 사회에 만연하게 뻗어있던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괴롭히는 각종의 폭력이 보였고, 자신이 먹고 사는 문제에만 관심을 가진 누렁이는 어쩌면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심 혹은 단순하게 보았을 때는 난민과 기아의 문제로 확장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또 자신의 귀족견을 떠올리며 나머지 개들을 무시하는 졸리에게서는 예전의 영광만 생각하며 나머지를 무시하는 꼰대적인 모습, 에리스토텔레스에게서는 마지막 내일을 위해 지금을 누리라는 충고지만 어쩌면 한쪽에 조그맣게 남아있는 에너지를 소진하고 초라하게 늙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게바라를 보며 무너져버린 평등과 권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갇혀있는 열리지 않는 개장은 여러가지로 병들어 있는 세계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개장 안에서 그들이 마주하게 될 내일은 그들에게 매우 끔찍하지만 어찌할 도리가 없는 모습을 보며 과연 이것이 현재를 사는 우리들의 모습인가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연극 블루도그스는 2024년 9월 10일부터 2024년 9월 11일까지 짧게 하는 공연으로 지금은 끝이 난 공연이지만 1번 출구 연극제라는 연극제에 출품한 작품인 만큼 10월 13일까지 같은 공간 아울과 민송아트홀이관에서 많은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튼콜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